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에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예배하는 성탄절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님들 중에는 예전에 교회에 열심히 출석했지만 어느샌가 예배가 중단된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렸을 적 친구를 따라 부활절, 크리스마스, 송구영신같이 특별한 날 교회에 왔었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멈춰버린 성도들이 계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느 순간 중요한 예배가 멈췄습니다. 바로 유월절 예배입니다. 유월절이 무슨 날입니까? 유월절은 넘어가다, 지나가다 라는 뜻입니다.
애굽에 내린 열 번째 재앙이었던 장자의 죽음에서 죽지 않고 죽음이 넘어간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즉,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애굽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매우 중요한 절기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은혜의 날을 잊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사사시대부터 요시야 때까지 유월절을 한 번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이 유월절을 다시 회복합니다. 그렇게 우리 역시 온전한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인 언약책을 통해 유월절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었는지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본문 이십삼 절입니다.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는 유월절을 회복합니다. 백성들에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상기시킵니다. 오랫동안 중단되어 버린 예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유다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죠. 그뿐입니까? 유다 땅에 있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 드라빔을 포함한 온갖 우상을 다 제거합니다. 우상을 마음에 품은 채 하나님께 나아갈 순 없죠. 우리 마음의 우상을 다 제거하고 온전히 여호와만 하나님이심을 고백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의 회복입니다. 혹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진 않았습니까? 우상을 품은 채 몸만 예배의 자리에 와 있진 않습니까? 우리 역시 요시야처럼 진정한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온 유다가 유월절을 회복한 것처럼 여러분을 통해 나의 가정이, 내 직장이, 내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예배를 회복한 자에게 구원이 임합니다. 요시야를 통해 유월절이 회복됐지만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유다 백성의 그 뿌리 깊은 죄악을 완전히 멈출 순 없었던 겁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한 것처럼 이제 곧 남유다도 바벨론에 짓밟히고 정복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시야에게 이 고통스러운 상황을 피하게 하십니다. 애굽왕 바로느고에 의해 남유다의 심판이 이르기 전 그의 생명을 걷어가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에게는 죽음조차도 은혜입니다. 더 큰 심판이 임하기 전 그가 사랑한 유다가 짓밟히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때에 맞춰 그의 생명을 거둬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역시도 이미 예언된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너로 너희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사람으로선 이해하기 힘든 죽음이죠. 그러나 이후에 왕들이 당하게 될 고난과 수치를 생각하면, 이후 유다가 겪게 될 상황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시야가 그 심판을 보지 않도록 평안을 허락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요시야에게 더 큰 재앙이 이르기 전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어쩌면 성탄절을 맞아 오랜만에 예배의 자리를 찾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또는 이제 곧 성탄 예배에 갈 준비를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요시야가 유월절을 회복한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발걸음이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는 첫걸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어느덧 내 마음을 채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구원의 기쁨이 있을 겁니다. 참된 예배의 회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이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분주한 삶에 지쳐 잃어버린 예배의 자리가 있다면 속히 회복해 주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내어버립니다. 하나님으로 내 마음을 가득히 채웁니다. 요시야를 통해 유월절이 회복된 것 같이 나를 통해 우리 가정, 직장, 학교에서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시는 참된 구원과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